네, 안녕하세요. 공디남 김공장장입니다. 여기는 친구 신혼집인데 마침 커튼도 사야 하고 오늘 사용할 아이템을 쓰기에 딱 적절해서 친구네 집으로 왔습니다. 오늘 소개할 영상은 바로 간접조명 설치 방법인데, 간접조명이 일상에서 생각보다 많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당연히 인테리어적으로도 큰 영향을 주지만 특히 밤에는 몸이 쉬는 시간이잖아요. 이때 눈의 피로도를 낮게 해주는데 간접조명이 큰 역할을 한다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공간의 분위기를 백팔십 도 바꿔줄 수 있으니까 오늘 영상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조명을 설치하기 전에 커튼을 먼저 달아보겠습니다. 이것은 친구가 이케아에서 구입한 커튼인데 집에 커튼만 바꿔줘도 상당한 인테리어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설치할 이 조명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이게 바로 뭐냐면 티 파이브라는 간접 조명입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 집을 꾸미면서 간접 조명을 설치하기 좋은 공간을 찾아봤는데
바로 여기 커튼 박스가 제일 적합하지 않나 싶습니다.
대부분 집에는 이렇게 커튼봉을 가려주는 커튼 박스가 있는데 간접 조명의 핵심은 빛이 눈에 직접적으로 보이지 않고 숨어 있어서 은은한 느낌을 줄 수 있어야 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커튼 박스가 간접 조명을 설치하기 제일 좋은 공간이지 않나 싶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재료 소개해볼게요. 이 티 파이브 조명은 사이즈가 삼백, 육백, 구백, 천이백이 있고 여기에 조명들끼리 연결할 수도 있어서 긴 거리도 설치가 가능합니다. 이 조명 안에 있는 이 브라켓을 천장에 설치하고 브라켓을 티 파이브 조명을 끼워주면 되는 방식인데 아주 간단합니다. 지금 셀프 인테리어 처음 시작한 분도 가능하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그렇다면 이 브라켓을 천장에 고정할 건데 커튼 박스가 있는 대부분의 천장은 석고 아니면 나무로 된 천장으로 되어 있어서 날끝이 뾰족한 피스를 사용하면 됩니다. 만약 단단한 콘크리트라면 벽에 구멍을 뚫고 칼블럭을 박고 피스를 박아야 하지만 대부분은 석고와 나무로 된 천장이기 때문에 이 날끝이 뾰족한 피스를 사용하면 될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철판이라고 하면 끝이 뭉툭한 피스를 이용해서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자신이 어떠한 피스를 사용해야 될지 아직 잘 모르시겠다면 이 위에 링크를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피스를 이용해서 고정해 보겠습니다.
그지, 바로 되지.
음.
오케이.
그리고 이 브라켓의 위치는 원하는 위치에 설치해 주시면 되지만 조명 사이즈가 오버되지 않게만 설치해 주세요.
이제 브라켓을 설치했으니까 이 티 파이브 조명을 끼워 보겠습니다.
조명을 브라켓에 끼울 때는 그냥 힘으로 밀어주시면 딸깍 소리가 나면서 고정이 됩니다. 끼, 끼워졌어. 끼워진 거야. 그리고 이제 전기가 들어오게 하는 조명선을 티 파이브에 연결해 줄 건데요. 조명과 같이 들어있는 이 티 파이브 전용선을 연결해 주시면 되는데 연결하는 어댑터가 암수 구조로 되어 있어서 홈과 돌출 부분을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기선을 연장해서 콘센트까지 연결해 줄 건데 전기선의 길이는 대부분 천장이 이 미터 사십 센티미터이기 때문에 약 한 사에서 오 미터 길이로 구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연결 방법은 이 T five 조명선과 조명집에서 구입한 이 전선을 연결해 주시면 되는데, 피복을 벗기고 각각 색깔 상관없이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면 전기선은 두 선을 감싸고 있는 피복과 각각의 구리선을 감싸주고 있는 피복이 있습니다. 이 감싸고 있는 피복들을 모두 제거해줘야 되는데, 제거 방법은 가위나 펜치 같은 걸로 시작 지점에서 약 오 센티미터 정도 살짝 흠집을 내주고 구부려주면 이렇게 틈이 생겨요. 이 틈을 손으로 돌려주시면 자연스럽게 쏙 빠집니다. 이때 선을 너무 깊게 흠집 내서 구리선이 보이면 안됩니다. 딱 한 껍질만 벗겨낸다는 생각으로 해주세요. 그리고 나면 이제 두 가닥이 나오는데, 이번엔 약 이 센티미터 정도의 홈을 내주고 똑같이 돌려서 빼주시면 됩니다. 물론 전선의 피복을 벗겨주는 공구도 있지만 굳이 살 필요까지는 없지 않나 싶네요. 네. 그리고 이제 이 구리선을 서로 엮어주시면 되는데 꽈배기처럼 잘 꽈주세요. 그리고 나서 이제 전기 테이프를 이용해서 감아주시면 끝입니다.
그리고 이 연결 부위는 전기 테이프로 아주 타이트하게 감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마무리는 전기 테이프를 이용해서 한꺼번에 선들을 감아주면 깔끔하게 선이 정리됩니다. 이렇게 해서 T five 선을 연장을 시켰습니다.
이제 이 전기선은 콘센트에 연결을 해야 되는데, 이 콘센트에 연결할 때는 이 플러그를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이 플러그를 분리하면 이런 모양이 나오는데, 여기 나사 부분을 풀어주고 피복을 벗긴 전선을 넣고 나사를 조여 고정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고정할 때는 드라이버가 있으시면 드라이버를 이용하세요. 제 친구는 진짜 신기하게 드라이버가 없고 이 드릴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드릴을 이용을 했는데 핸드 드라이버를 이용해 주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어, 이렇게 고정하고 다시 덮어주면 아주 깔끔한 모양이 나오죠. 이제 이 플러그를 콘센트에 연결해 주시면 이런 아름다운 조명이 나옵니다.
하, 야, 현우 됐다 이제. 껐다 켰다 하면 돼. 그냥.
응, 알았어.
음. 끝.
야, 근데 언제 뺐다 뺐다 해?
어. 그냥 해. 그냥 키면 되잖아.
야, 스위치 달아줘.
하, 그냥 갈라 그랬는데. 사실 이렇게 그냥 연결해도 되지만 항상 플러그를 꽂았다가 뺐다 하기가 좀 번거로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준비한 게 바로 스위치입니다. 이 스위치는 내가 원하는 가장 이상적인 곳에 스위치를 설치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 스위치의 연결 방법은 방금 했던 것과 정말 똑같아요. 먼저 스위치를 달아줄 위치에 전선을 잘라주고 스위치를 연결하면 되는데, 이 스위치에 있는 피스를 풀어서 뚜껑을 열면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 이 홈에 피복을 벗긴 전선을 넣고 조여주면 끝나는 작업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이렇게 껐다 켰다 하면 작업이 끝이 납니다. 아, 이제 진짜 끝났다. 아, 이제 진짜 없어요. 네. <laughs> 그러면 이제 애프터 보시죠.
근데 진짜 가격 대비 효과가 정말 짱인 것 같아요. 가격 이만 원대에 이렇게 공간의 분위기를 다르게 해주는 소품이 어디 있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이번 설치 영상은 처음 셀프 인테리어 도전하는 분들께도
꼭 추천드리는 영상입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